둘, 넷, 여섯, 여덟, 열, 11명 맞는디? 지금 11명일 것 같은데? 네, 지금 12이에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오!
아, 형 톱 맞아요. 오른쪽 윙어 같은데? 오른쪽 윙어요? 그거 한 번만. 아, 네. 오른쪽 윙이 형준인데 바꾼 거야. 형준이? 지금 그 아까 한 명 꼬였어요. 아니요, 맞아요. 지금 오른쪽 윙이 누구냐요, 오른쪽 윙.
정말 좀 더 넓게 와이드하게.
옵니다.
안 나왔어. 너무 좁다 여기.
매주 이렇게 찍히는구나. 여기서 누구 맨날 평가했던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옆에 일부러 한 명을 더 심심하니까.
아,
저거 지른다.
오.
확실히 이게 20대 후반에 돼야 힘이 세지나 봐.
여기서 제가 보니까 여기서 이 승현이 형이 일로 들어오면 애들이 일로 가요. 자,
최전방과 최후방이 바뀌었네.
해봐. 아니 길다. 그거라서 진짜.
그러니까 이게 평가할 수밖에 없다니까 옆에 사람이 있으면. 내가 뭐라 했어 근데?
형이요?
욕했어?
아, 승현이 형이, 아, 승현이 형이래. 저기 승환이 형이 준호랑 인준이랑 스타일 너무 겹친다 이랬거든.
아,
근데 뭐야, 뭐지?
기억났어.
형이랑 비슷한 목소리인데 누군지 구분 못해서 일주 형인지 뭐 그랬는데 보고 있다가
나 맞아, 나 맞아. 근데 준호가 아마 공격하는 게 더 나간다고,
체력적으로 맞아. 준호가 체력적으로 올라오면 공격적으로 더 많이 가면 될 것 같은데?
공격적으로 갈 것 같다 했을걸?
네. 근데 긍정적인 반응.
나쁘게는 말 못하지.
<laughs> 녹화 나보니까
다 듣는다니까.
밖으로 가니까 밖으로
아, 나이스 수비!
아, 밖으로 가도 되는데.
아이고.
Good, good, good!
어, 나이스.
잘했다.
이제 목이 생긴다 슬슬.
네. 골대부츠 바지 좋아요?
이거 좋아.
두 분 다 입고 계시길래.
나도 샀어 이번에.
괜찮아, 괜찮아. 아니, 절대 안 찢어져.
얼마나 입었냐?
이거 나 그 처음 나왔을 때 샀거든?
이게 버전 2임.
근데 이게 원래 처음 나온 거.
근데 일단 시원함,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통기성도 좋나 보네.
빵꾸가 많이 나 있어.
아니, 이게 장점과 단점이 있다. 좁아서 뺏겼을 때 우리가 빠르게 붙을 수도 있네.
네.
아니 내가 예쁘게 못 주겠어 앞에. 근데 <laughs>
맞아요.
아니, 이게
근데 예쁘게 주기 힘들지. 네.
아, 그리고 이거 솔직히 발 앞에 주고 튀어.
네. 그래도 윤동이 형 깔아서 잘 넣어주던데.
아, 근데 이거 잔디가 왜 이렇게 됐지?
오래돼서 그렇게 되지 않나요? 다 그렇게 되잖아요. 이 지금 밖에 콩딱지도 이제
우리가 마들에서만 하니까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내가 본 잔디 중에 진짜 그러니까 안 좋은 순위로 치면은
역대급이에요?
그냥 풋살장급인데 여기 지금?
등비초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밑에서 두세 번째 끝?
등 한번 비춰.
오늘 썸네일 하라고?
소라 썸네일 됐다.
오, 나이스.
어우 잘 쳤다.
맛있게. 아,
넘었다. 무조건 넘었다.
됐다, 됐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그렇지.
아 너무 조그맣다.
소리 형은 저 몸으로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 칭찬이잖아요.
소리는 근데 몸이 막 뚱뚱하다 이게 아니잖아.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다부지다 약간 이 느낌이잖아.
나 처음 용병 왔을 땐가? 골을 너무 잘 넣길래 개 놀랬어.
소리 다이빙하는 걸 봐야 돼. 저 몸으로 어떻게 저기까지 나르지 약간 이 느낌.
아, 진짜요?
<laughs>
오, 나이스.
와! 와!
아 산목이네. 아씨 어쩐지 옷을 뚫더라 이 새끼 이거.
진짜로. 그리고 진우 형 처음에 달리기 뛰는 거 보고 개깜놀했잖아. <laughs> 존나 빨라가지고 진짜.
내가 찍을게. 뭐 이거 배율 조절해야 돼?
아니 그냥 내가 하고 있었어.
아, 진짜?
원래 마들에서 막 2.5 이렇게 하는데 저기 가니까 아예 안 보이던데? 공이 지금? 1배로 돼 있길래.
얘 답답하겠다.
여기 몇 명 잘하던데?
네, 잘하는데 답답한 것 같아. 아이, 까비.
영근이 왜 안 나왔나 했더니 생일이더라.
음. 가족들이랑 식사한다고.
반대로 빡 붙이면 너무 좋은데.
줘야 되는데.
아, 좋아. 전환!
사이드. 영근이 근데 백할 때 왼발 잘 안 쓰네?
아, 좋아!
좋겠다. 윙백 빨리 내려줘.
빨라.
오, 이거는 애매하지 않나?
파울인 것 같은데? <laughs>
나 심판이었으면 파울 안 불었어.
어깨 싸움 아니에요?
아까 상훈이랑 거의 동일이었던 것 같아.
네.
아, 근데 여기 딱딱해서 다쳐. 웬만하면 불어줘야 돼.
맞아. 무섭다. 나 다치기 싫어.
와, 발목 진짜 안 낫는다.
어, 조심해야 된다.
형, 그 발목 만성돼요.
그러니까 나 원래 만성이긴 한데
다리에 지금 있다.
한동안 안, 아, 나 뚫렸는데? 얘 존나 크다. 이거 물리면,
양보해드릴게.
그러니까 무게가 너무 많다. 아, 역시 내가 없으면 실점을 하는구나.
이게 홈이에요?
그걸 아직도 모르겠어.
이게 어웨이.
어웨이예요?
이게 어웨이야.
아씨, 간지러.
검은색이 홈이고.
안 작아 보이죠?
근데 축구 유니폼 좀 맞게 입는 게 나은 거야.
제가 형 오른쪽 발목만 한 15번 삐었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 되면은 발등 킥을 하기가 무서워지.
나 양쪽 6번.
무섭지 않아요? 발등.
4번, 2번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한 번 그것만 되면 돼. 공포 한 번 이겨내면 15번은 인대가 없겠는데?
지금 너덜너덜해가지고 선수할 거 아니면 수술하지 말라 하더라고.
아, 그치. 수술할 바엔.
나오세요, 형님.
진우가, 아니야, 진우 거기 있어. 진우 때문에 안 오는 거야, 우리한테. 이제 일로 다 온다. 여기도 동물이 사나?
나이스!
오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저분 군인이시던데?
승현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랑 다 해가지고. 괜찮으십니까?
발목 조심하고.
이러던데. 어우, 야. 괜찮으십니까? 할만하네. 준호도 있고. 승환이도 짧으니까 정신을 차려. 작으니까.
아, 급했어. 형 저리 가실래요? <laughs> 저쪽에 모기 좋아하는 사람들. 승현이 형 뛸 준비 계속 해줘야 돼요.
민준이가 짧은 거보다 롱패스를 더 잘하는데 이제?
승원이 형 옛날에 저 한 2년 전인가요 왔을 때는 미드필더로 뛰던데 수비였어요?
미드필더랑 센터백.
그래서 제가 미드필더 하지 말라 했거든요. 막. 그때 막 장난치고 친하게 지냈어서.
어?
근데 어느새 애 아빠가 됐다고 하시던데.
어? 애 아빠 아닌데 아직?
아니에요? 아, 결혼해서 그런.
이제 결혼 5월 달에.
아,
우리 애 아빠 민우밖에 없지 않나?
지금 민우밖에 없어. 태원이 형 있네. 애 아빠.
제가 오자마자 저 형부터 찾았었는데.
승원이가 그게 좋아갖고 친화력이 엄청 좋아갖고.
예, 재밌고 막
일찍 힘들면 말해.
응?
센터백 한번 봐.
응.
여기 들어오리 가면 진짜 크로스겠는데?
응. 아니, 너 하고 싶을 때 얘기해. 내가 바꿔줄게.
아니야. 너 힘들면은. 내가 봤을 때 센터백으로 계속 할 것 같아.
때려. 바로 바로 하지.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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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Nice nice nice.
아이, 까비. 와, 저건 안 넘어오겠는데? 우리가 가야 되는데.
아, 가셨다.
기억시옷.
갔어요.
아니, 말하지 말고 가져왔을 때 해야 된다. <laughs> 아니야. 아, 목이 너무 많다, 이거. 씨발. 겁나 간지러. 아, 근데 진짜 너무 좁다. 나도 아까 저기서 뺏긴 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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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넘어진 거 거기서. 그때 저렇게 빨리 가까이 올 줄 몰랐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초안산이랑 사이즈 비슷한 것 같아.
약간 초안산 정도 더. 근데 초안산보다 왜 이렇게 애들이 빨라서 그런가? 상대가?
아니야, 초안산이 조금 더 넓어. 근데 약간 다른 데보다 작긴 해.
오늘 무조건 반대로 붙이는 걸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맨날 마드레스 뛰어서 그런가?
그치, 그것도. 아, 저걸 다리부터 들어오네.
엥?
대가리.
국미가 상호 친구고 윙백이 소리? 근데 어떻게 아는 애가 저렇게 많아? 너 모르는 사람이야?
아니, 내 친구.
윙백?
소리랑 나 내 친구.
재원고?
응.
그래서 아는 애들이 많구나.
응.
이분들도 그거 보겠다. 우리 영상 찍은 거 보겠다. 근데 예전보다 많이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재원이. 그게 벌써 작년이구나.
그
오늘도 살짝 저점 느낌 났는데.
상대편 분들도 그리고 빠르셔.
아, 몸이 다 좋아. 딱 달리기 빠르게 생겼어 다.
여기 젊은 거 같아.
진우가 워낙 빨라서 그렇지.
얘도 그냥 딱 봤을 때 빨라 보이긴 하잖아.
좋아! 뛰어 뛰어 뛰어. 젊은 거 같아 사람.
됐다. 와. 와!
어우!
나이스!
한 번에 잡혔으면 넣었겠는데.
아, 근데 트래핑 잘 해놨는데 어깨로 했나?
아, 잘못 맞은 것 같아. 원하는 대로 안 온 것 같은데?
<laughs> 아, 잘못 맞은 거야?
어.
아, 그러긴 한데.
그러니까 앞으로 잡으려 했는데 살짝 타이밍.
다음 쿼터 내가 왼쪽인 것 같은데.
왼쪽은 막을만 할걸? 바뀔려나? 바뀐 것 같아. 잘할 것 같은데? 상대팀. 쟤도 나이 먹으면 잘하겠다. 오, 이 사람 좋다. 뭔가 공감이 좋네. 넘겼다. 까비.
아, 골킥 나올 타임 이까지까지 라인 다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또 뭔가 안정적이어졌다. 세이브가.
저러다가 하나씩 해주잖아. 흘려버리고.
아니, 그러니까 쟤는 세이브로 그게 아니고 발로잖아. 발 밑으로 뭔가 이상한 짓 하는 거잖아.
아,
아, 저 정도 해주면 잘해주는 거지.
발 넣지 마!
<laughs> 강승원 커버 보소.
너네 발을 왜 이렇게 넣지?
승원이 다치면 안 된다.
승원이 사회는 누가 봐?
제 친구.
승원이 형 여전하네.
승원이가 우리 팀 공이 뜨겁다의 대표주자야.
안 돼. 붙여, 붙여, 붙여.
아, 까비. 내가 모르는 사람이야, 임마.
붙여, 붙여.
어우, 나이스 승현.
붙여. 안 돼. 에이.
괜찮아, 승아.
Good.
톡? 사이드 톡? 아. 에? 그냥 상우 주지. 오, 나이스 킥.
아, 깜빡한다.
와, 개 팔딱팔딱. 파울, 파울! 다 죽었다.
둘이 선의의 경쟁 오지게 하네. 가슴속으로 도끼 꽂고 있어.
성훈이가 착해졌어.
<laughs>
상원이 안 착해.
원래 맞짱 깠어야 되는데.
축구할 때는. 야생마야.
방금 원래였으면 맞짱 깐 거 아니었어?
아, 근데 바로 사과했어, 상대편.
아, 나이스 킥!
아무도 말을 안 해주네, 올라가지 말라고.
응? 누구한테?
공격수. 공격수 계속 가잖아.
아, 우리 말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
야, 압박 가려면 같이 올려야 돼! 간격이 너무 넓다!
승아, 발, 발!
발 조심, 발 조심.
발 넣지 마!
소리 뭐예요는 살짝 공격적일지도.
왜 여기 스탠드도 약간 어두운 것 같아.
그래서 고관리가 주장을 바꿨나?
아, 바꿨어?
구루타워가
음,
좋다던데.
거기도 가끔씩 올라오더라.
Back back back.
무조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Nice 아빠. 앞으로 하자, 앞으로.
<laughs> 둘 다 공이 어디 있는지 못 찾았어. 아, 뒤에 씩. 진짜 좁다.
진짜 윤동이가 던지면 진짜 안까지 다 던질 수 있겠다.
아, 근데 딱 크로스처럼 될 것 같아. 딱 가운데쯤까지 갈 것 같아.
그니까.
여기 이게 짧아갖고 근데.
음.
와, 진짜 잘하겠다 얘네.
내가 봤을 때 너 여기서 던져도 넣겠는데?
거기까지는 안, 저기까지는 안 돼.
갈 것 같아.
아, 크로스는 되겠다 여기서. 슛은 안 돼도. 그러니까 EPL에 팀 하나 있던데. 좆 롱드로링으로. 용준이가 저렇게 크게 콜한 거 처음 들어보는데. 마무리! 마무리! 아! 하이. <laughs>
왜?
손 써서.
때렸어요?
머리 맞았나봐. 손 이렇게 밀었는데. 아니, 넘어지면서 부딪혔나?
아, 나 과격한 분위기에서 하기 싫은데.
너 젊으면은 무조건 한 번은 싸워.